안녕, 지뽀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, 리사. 오늘은 지뽀 캐릭터가 생각나는 하얀과 보라 액괴들로 액조를 해달라고 신청하신 시청자분의 요청으로 하얀 보라 액괴들로 액조를 해봤답니다. 지뽀님 안녕하세요. 요즘 구독자가 안 느시는 것 같네요. 안타까워요. 아, 뭐야, 뿌뿌TV 내 동생 이름하고 똑같잖아. 푸푸TV님 안녕하세요. 아, 네, 맞아요. 요즘 한 달 동안 거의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안 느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많이 구치는 안 해주시니 그나마 다행이죠 뭐. 이렇게 매일 꾸준히 1일 1양 하다보면 언젠가는 구독자분들이 또 늘어나는 때가 오겠죠. 저희 진짜 매일 1일 1영상 올리시면 구독자가 늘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 아하하, 그러지 않을까요? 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법이라고 하잖아요. 1일 1영상 꾸준히 하다보면 언젠가는 제 능력을 알아봐주고 알고리즘이 저를 도와서 저를 전혀 모르는 분들에게도 노출을 시켜줘서 예전처럼 또 구독자가 팍팍 오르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 그런 이유로 지금 당장 구독자가 늘지 않는다고 해서 영상 조회수가 줄어든다고 해서 영상 올리기를 게을리하거나 아예 포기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. 아, 지뽀님 이제 보니 엄청 순진하시고 조금 답답한 면이 있으시네요. 지뽀님 채널 요즘 구독자가 안 느는 이유가 제가 그냥 직접 말씀드릴게요. 그건 바로 지뽀님이 봉구님하고 떡볶이를 안 먹어줘서 그래요. 그리고 자꾸 지겹게 계속 김치볶음밥만 드시는데 시청자분들이 예전부터 김치볶음밥 그만 드시고 다른 거 먹어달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 왜 시청자분들 말씀을 안 들으시냐고요. 그러시고도 지뽀님이 진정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채널이라고 할 수 있나요? 그리고 사실대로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런 이유 때문에 지뽀님 채널을 구치했어요. 에? 그니까 제 채널에 구독자가 안 늘고 구치자가 생기는 이유가 제가 남친이 봉구랑 떡볶이를 먹는다고 해놓고선 또 안 먹고 그리고 엄마는 계속 김치볶음밥만 지겹게 해주셔서 그런 거라고요? 힝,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요? 저는 이렇게 하면은 시청자분들이 재밌어 하실 줄 알고 그런 거였는데 알겠습니다. 그럼 진짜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시청자분들이 해달라고 하시는 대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헉, 정말요? 오늘도 어그로 끄시는 거 아니죠? 그럼 진짜 오늘은 봉구님하고 떡볶이도 드시고 김치볶음밥 말고 저녁에 다른 맛있는 음식도 드셔야 해요. 알겠죠? 그럼 봐서 다시 구독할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이제부터 제 채널은 시청자분들의, 시청자분들에 의한, 시청자분들을 위한 지뽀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잘 지켜봐주세요.
지뽀야 뭐하니? 어서 와서 저녁 먹으렴.
헉, 뭐야, 벌써 저녁 시간이 된 거야? 우와, 집중해서 실시간 켰더니 배가 고픈 줄 모르고 있었네. 네, 엄마 나가요. 후다다다다다닥.
어서 와서 식기 전에 만져서 먹으렴. 이거 할머니가 직접 담그신 청국장인데 그래서 그런지 엄청 맛있단다. 청양고추 조금 더 들어갔는데 별로 맵진 않을 거야. 그래도 혹시 몰라 얼음물도 준비해두었으니 남기지 말고 다 먹으렴.
네, 잘 먹겠습니다. 할머니가 만드신 청국장이라면 당연히 맛있겠지요. 청양고추 들어가니까 감칠맛이 도는 게 더 맛있는데요. 근데 조금 맵긴 맵네요.
저녁으로 김치볶음밥이 아닌 청국장을 먹고 와서 실시간에 키고 있는 지뽀입니다. 똑똑! 엥, 뭐지 똑똑 노크 소리? 우리 집에 노크를 하고 들어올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? 가만히 있자. 이 시간이면 지뽀 언니가 내 방에 지우개를 빌리러 올 시간이 맞긴 맞는데 노크를 하고 들어올 만큼 에티켓이 있는 캐릭터는 아니고 진짜 누구지? 네, 들어오세요. 야, 김지뽀, 너 혹시 빨간 펜 있냐? 헉, 뭐야, 지뽀 언니가 노크를 하고 내 방에 들어왔다고? 게다가 지우개를 빌리러 온 게 아니라 빨간 펜을 기절. 엄마에 이어 언니까지 평소와는 다른 모습에 무척이나 당황해하고 있는 지뽀입니다.
지뽀야 나왔어.
어, 봉구다, 봉구야.
오늘 액괴 이쁘다. 근데 우리 오늘은 뭐 먹으러 갈까? 너 설마 떡꼬치는 아니겠지?
야, 당연히 오늘 떡볶이 먹어야지. 우리 저번에 계속 떡볶이 먹기로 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떡볶이 못 먹었었잖아. 오늘은 꼭 떡볶이 먹으러 가자. 대신 갑자기 네가 마음이 바뀌어서 떡볶이가 먹기 싫다거나 떡볶이 대신 떡꼬치를 먹고 싶다고 한다거나 하면 안 돼. 알겠지? 그래야 내가 구취를 안 당한다고.
어, 정말 알겠어. 그럼 우리 오늘은 꼭 떡볶이 먹자. 나 지금 바로 나갈게.
응, 알겠어. 나도 바로 출발할게. 후다다다다다다.
김지뽀, 곧 있으면 아빠도 오시고 다 같이 저녁 먹을 시간인데 너 지금 어디 가니?
헉, 뭐야, 나 이번에 못 나가면 완전 큰일 나는데? 오늘 봉구랑 떡볶이 못 먹으면 안 된다고. 안 돼, 안 돼. 이번만은 절대로 꼭 가야 된다고. 잘못되면 시청자분들이 구취 엄청 하실 거라고. 떡볶이 먹어야 한다고. 정신 차리자, 김지뽀. 엄마, 그게 있잖아요. 아, 맞다. 선생님께서 내일까지 꼭 해오라고 하시는 숙제가 있는데 제 노트를 친구가 가져가 버렸지 뭐예요. 꼭 그 노트에 해야 하는데. 그래서 친구가 지금 광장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것만 빨리 가지고 올게요. 헤헤. 좋았어. 역시 나는 위기 탈출의 능력자야.
어머, 그러니? 그럼 뭐하고 있어? 얘 빨리 가야지. 친구 기다리겠다, 얘.
휴, 다행이다. 네, 그럼 빨리 다녀오겠습니다.
잠깐!
에, 왜요?
친구 누구? 누구 만나러 가는지 엄마가 알아야 할 것 같아서.
아하하, 난 또 못 나가게 하시는 줄 알았네. 윤영이요, 고윤영.
윤영이, 그래 알겠다. 어서 다녀오렴.
아하, 네. 아, 맞다. 윤영이 만나면 간단하게 간식 같은 거 먹고 올 수도 있어요.
응, 그러렴. 그래도 집에서 저녁 먹어야 하니까 너무 이것저것 군것질하지 말고, 알겠지?
네, 엄마. 그럼 다녀오겠습니다. 헉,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늦겠는걸?
잠깐!
헉, 또 왜요?
너 용돈은 충분하니? 친구랑 뭐 사먹는데 모자라면 어쩌려고. 여기 5,000원 더 가져가렴. 친구가 돈 부족하면 네가 사주고 혼자 사 먹지 말고, 알겠지?
헉! 저 지금 5,000원 특별 보너스 받는 건가요? 오헤헤, 감사합니다. 엄마 말씀대로 친구도 사주고 저도 맛있는 거 먹을게요. 그럼 진짜 다녀오겠습니다. 뭐야, 봉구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겠는데?
잠깐!
에?
지뽀야, 너 내일까지 숙제 꼭 해야 된다고 했는데 내일 토요일인데? 너 몰랐지? 엄마도 지금 알았단다. 오늘 날씨도 추운데 급한 거 아니니까 내일 만나는 건 어떠니? 이제 아빠 오실 시간도 다 되어가는데.
아하하, 그러네요. 내일은 토요일이었군요. 아, 근데 그 숙제가 관찰일지 같은 거라고 해서 오늘부터 써야 하거든요.
아하, 관찰일지? 그렇지. 관찰일지는 하루도 빼먹으면 안 되는 거지. 그래, 이제 보니 엄마가 널 데리고 너무 말을 많이 한 것 같구나. 친구 많이 기다리겠네. 미안해. 빨리 다녀오렴.
네, 그럼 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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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녀올게요. 슝. 뭐야, 간만에 정상적인 지뽀 세대를 보게 되는군. 오다다다다다다.
뭐지? 지뽀가 평소보다 오늘 좀 많이 늦네. 설마 무슨 일 있어서 집에서 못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아, 그럼 오늘도 같이 떡볶이는 못 먹는 건가?
봉구야, 나왔어. 미안해, 내가 많이 늦었지. 우리 빨리 떡볶이부터 먹을까? 나도 엄청 배고픈데 너는 더 배고프겠다. 사장님, 여기 떡볶이 4인분 주세요. Yes. 봉구랑 떡볶이 먹기 성공이다.
저기 근데 4인분이면 너무 비싸지 않나? 떡꼬치는 한 개에 700원이지만 떡볶이 1인분은 4,000원인데 나 오늘 10,000원밖에 안 가지고 와서.
봉구야, 걱정 마. 나 오늘 친구 만난다고 하니까 엄마가 특별 보너스로 5,000원 주셨거든. 내가 모자라는 건 대신 내줄게. 아니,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랑 해서 이건 다 살 수 있겠다. 사장님, 여기 제가 먼저 계산해드릴게요. 뒤적뒤적. 헉, 뭐지? 지갑을 두고 왔다. 아, 안 돼.
지뽀야, 여기 너 지갑 두고 갔어. 너 친구 만났는데 맛있는 거 못 먹을까 봐 엄마가 직접 이렇게 가지고 왔단다.
헉, 저 거예요.
오늘따라 떡볶이가 더 맛있다. 그치? 냠냠냠냠.
그러게, 엄마가 사주신 떡볶이라 그런지 더 맛있다. 냠냠냠냠냠.